자, 그 다음에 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로짓 모형과 프로핏 모형을 그대로 비교한 모형이 되겠네요. 자, 로짓 모형과 프로핏 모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뭐냐? 옳은 것을 좀 찾아달라는 것이고요. 일 번 로짓 모형은 이항 모형이고 프로핏 모형은 다항 모형이다. 바뀌었죠. 자, 프로핏 모형이 이항 모형, 그 다음 로짓 모형이 다항 모형이고요. 자, 로짓 모형은 통합 모형이고 프로핏 모형은 개별 형태다. 요게 바뀌었죠. 프로핏은 통합, 로짓은 개별이고요. 삼 번 로짓 모형은 오차항이 와이블 분포를 따르고 프로핏 모형은 오차항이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가정한다. 삼 번 맞고요. 네, 사 번 자, 로짓 모형은 비관련 대안 간의 독립성과 관련한 문제가 없으며 프로핏 모형은 자유로운 상관관계를 허용하지 않는다. 요것도 바뀌었어요. 프로핏 모형은 비관련 대안 간의 독립성을, 독립성과 관련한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에 로짓 모형은 자유로운 상관관계를 허용하지 않는다. 역시 바뀌었네요. 그러니까 바뀐 부분 여러분들이 예, checking해서 진행해 주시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좀 어려웠었고요. 자, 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철도 역사 건설에 따른 경제성 분석 시 편익 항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뭐냐? 자, 역사라고 하는 것은 공적인 건축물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요. 그죠? 역사는 공적인 건축물입니다. 그래서 공적인 건축물이다라고 하는 전제를 깔고 들어가면 답이 바로 나오죠. 운영비 절감, 교통사고 감소된다. 왜냐하면 교통량이 적어지니까요. 철도를 이용하니까요. 통행시간 감소된다. 철도를 이용하면 통행시간 감소하죠. 그다음에 사 번 주변 지가의 상승. 이거는 공공성하고 맞지 않아요. 그죠? 네, 사 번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공적이지 않은 걸 찾으라는 얘기예요. 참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십일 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교통체계관리기법에서 교통수요를 억제시키는 방법으로 거리가 가장 먼 것은 뭐냐? 교통수요를 억제시키려고 하는데, 자, 해서는 안 될 방안을 좀 찾아라는 거죠. 자, 가변차로 실시요. 가변차로제를 실시하면 통행이 더 원활해지기 때문에 교통수요가 증가하게 돼 있어요. 어, 거기 가변차로제래. 자, 거기 원래 막혔는데 가변차로제 실시해갖고 아침에는 우리가 차선 더 많이 쓰고 오후엔 또 내가 퇴근할 때 그 차선 더 많이 써. 그럼 우리가 차 운행 많이 하겠죠. 교통수요가 증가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일 번 정답 되겠고요. 다음 이 번. 자, 주차 제한구역 확대한다. 그러면 어, 차 세울 수 없습니다. 안 갖고 나가겠고요. 버스 전용차로 설치한다. 버스 타는 게 더 편해. 그리고 버스 전용 차로를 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차로가 줄었어. 승용차 차로가. 그럼 안 갖고 나가는 것이고요. 자동차 통행 제한 구역, 어휴, 통행 제한까지 걸어버렸어요. 안 갖고 가겠죠. 자, 됐습니다. 자, 그다음 십이 번 문제 볼게요. 자, 선호의식 데이터와 선호 결과 데이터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은 뭐냐? 자, 선호의식 데이터는 가상, 즉 잠재 선호 기법이에요. 잠재 선호 기법. 잠재 선호 기법이다. 즉 여기서 말한 잠재 선호 기법이라고 하는 것은 가상적인 거예요. 가상적인 사항을 전제로 해서 진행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양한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편하게 답을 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선호 결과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실체적 조사 기법이에요. 실체적 조사 기법, 실체적 조사 기법이다. 조사 기법이다. 그래서 줄여서 선호식 자 데이터를 에스피, 그죠? 에스피. 그 다음에 자 선호 결과 데이터를 알피 이렇게 줄여서 얘기를 하죠. 밑에 지문도 이제 줄여서 나온 거죠. 요 두 가지 핵심 포인트를 알고 있으면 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일 번. 자, 에스피 데이터는 가상사항에 대한 대안을 평가할 수 없다? 아니죠. 에스피 데이터는 잠재 선호 기법, 가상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자, 가상사항에 대한 대안을 평가할 수 있겠죠. 나 이 번. 자, 에스피 데이터는 일 인의 회답자로부터 복수의 데이터를 얻을 수 있다. 요게 맞네요. 그 다양한 답이 나올 수 있어요. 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이 번 정답 되고요. 자, 알피 데이터는 현존하지 않는 대안에 대한 선호 정보를 평가할 수 있다. 현존하지 않는 것, 즉 알피는 실체적 조사 기법이기 때문에 현존하지 않은 대안에 대해서는 평가할 수가 없어요. 실체적이기 때문에. 네, 사 번. 알피 데이터는 대체안의 속성에 대한 다양한 형태 자료일 수 있다. 아니죠. 실체적이기 때문에 다양성이 떨어져요. 그죠? 가상보다요. 그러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다. 그래서 자, 에스피가 가상, 즉 네, 잠재 선호 기법이고, 그 다음에 자, 잠재 선호 조사 기법이고 알피가 실체적 조사 기법이다 라는 거, 그 두 가지만 체크해 놓으면 문제 풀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어려운 문제였고요. 자, 근데 십삼 번 문제. 자, 내부 수익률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어요. 자, 다른 대안과 비교하기 쉽고요. 그 다음에 사업의 수익성을 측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평가 과정과 결과를 이해하기 쉽다. 그 다음에 사 번. 사업의 절대적인 규모를 고려할 수 있다? 아니죠. 사업의 절대적인 규모가 고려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즉 사업의 절대적인 규모에 따라서 어떤 결과가 달라지지 않고 어떤 규모든지 결과가 똑같이 나온다는, 자, 그게 단점이라는 거죠. 그죠? 사업의 절대적인 규모를 고려할 수 없다라는 단점을 갖고 있다. 그죠? 자, 그다음 십사 번 문제입니다. 자, 사람 통행 실태조사 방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 자, 사람 통행 실태조사는 일반적으로 기종점 조사를 많이 해요. 그 스크린라인, 폐쇄선, 가구 방문 조사. 자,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이동 차량 조사법은 기종점 조사법은 아니죠. 즉, 주간의 통과 시간이나 그다음에 주간의 통과 시간, 그다음에 마주오거나 통과 시간에, 즉 주간의 통과, 주간에 왔다 갔다 하는 시간에 마주오거나 아니면 추월 또는 추월 당하는 차량들 조사하면서 측정한 조사 방법이죠. 즉 차량이 어떻게 얼만큼 원활하게 통과하느냐라는 것을 조사하는 겁니다. 이동 차량 조사법은요. 그래서 사람의 통행 실태, 사람이 어디를 왔다 갔다 하는지를 자, 실태 조사하는 것하고는 거리가 멀다라는 거죠. 사 번이 정답 되겠고요.